지름의 길이가 10이래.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6이라는 얘기잖아. 반지름의 길이가 6인 이런 구가 있다는 거야. 이런 구가 있는데 이 구 안에 원뿔을 내접한대. 원뿔을 이렇게 내접시킨대. 원뿔이 이렇게 생긴 건 알지? 이런 식으로 내접시켰을 때 이 원뿔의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는 질문이네. 응? 뭐 식을 세워야지 뭐. 부피, 원뿔의 부피에 관련된 식을 세워야지. 그럼 원뿔의 부피에 관련된 식은 반지름하고 뭘 하면 되냐면 높이를 하면 돼. 그렇지? 그러니까 반지름을 뭘로 세울지, 높이를 뭘로 세울지를 결정하면 돼. 응? 근데 이 구의 이 길이가 6인 걸 알잖아.
음,
이 길이도 6인 걸 알잖아.
음.
그래. 그러니까 뭐 똑같이 놓으면 돼. 어디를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게 이거거든? 또는 이거거든? 뭐
그런데 이것도 6 아니에요?
이거?
음,
이건 이거 아닌데.
그래요?
이거 직각이잖아. 이게 더 길지. 너 직각삼각형 이렇게 있어.
음, 음, 음,
이게 더 길어. 얘랑 같을 수가 없어. 원래 그래. 삼각형은 원래 그래. 그래서 뭘 어떻게 놓을까? 책대로 해줘? 책은 뭘로 X로 놨어? 이 책 풀이 아니야 그거?
음.
여기를 X로 해줄까? 응? 그러면은 아, 이건 여기를 X로 하는 게 훨씬 편해. 여기 X로 하면 좀 곤란해져. 여기를 X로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을 X로 놔. 왜 X로 놔냐고? 뭐 마땅히 할 게 없잖아. 저기를 뭐 문자로 놔서 식을 세워야지. 근데 남은 게 요거하고 요거잖아. 여기를 X로 놓는 게 맞아. 여기 X로 놔면 귀찮아져, 높이가. 그럼 여기 직각이니까 당연히 우리는 뭐가 떠올라야 돼? 이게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니.
피타고라스.
그렇지. 그럼 끝난 거야. 씨. 그럼 네모로 구하면 되지 뭐. X의 제곱 플러스 네모의 제곱이 6의 제곱이잖아. 그럼 네모의 제곱이 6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잖아. 그럼 네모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잖아. 왜 그래?
응, 응,
왜 그러냐고. 딴 생각하고 있어?
응.
근데 멈췄어. 어디서?
넘어가는 거.
제곱을 없앴잖아, 선생님.
아, 아,
제곱을 없앴으면 루트 씌워야 돼.
응,
이런 거지, 맞지? X의 제곱이면은 제곱을 없앴어. 루트를 씌워야 돼, 이렇게.
응.
안 써져. 이게 안 써져. 신기하지? 저기만 안 써져. 그래서 한번 AS 받아서 싹 갈았다?
또 그래요?
또 그래. 정말 신기하지? 요 부분이 안 써져.
이거 지금 깨진 거예요?
아니.
뜬 건가?
비닐하고 이 유리하고 그 공간이 있잖아. 그 공간이야. 그 공간에 아볼라.
여기 다 그런데요?
또 그런 걸 발견했네. 오래됐어 이거. 얘 많이 늙었어. 늙은 애야. 한 5년 됐나? 4년 됐나? 한 4년 된 것 같아. 3년? 3년, 4년. 4년 된 것 같아. 3년, 4년. 만 4년 안 됐다. 3년째, 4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 늙었어. 그래서 새 걸로 하나 또 샀잖아, 진짜.
저건 얼마 됐어요?
저건 1년?
음.
튼튼하잖아. 그래서 열심히 게임을 돌리고 일을 하지. 얘는 일을 못해. 진짜 얘는 일 못해. 충전하는 것보다 배터리가 더 많이 다. <laughs> 꺼져. 그래서 이제 우리는 부피가 관식을 세워야 된단 말이야. 원뿔의 부피. 불러봐.
네모 곱하기
계속.
6 플러스 x.
스톱. 이상해. 원뿔의 부피라고. 원뿔의 부피는 밑너비 곱하기 높이라고.
아!
밑너비부터 다시 불러봐.
민넓이.
밑너비는?
민넓이.
밑너비는 원의 너비겠지.
뭐였지? 파이 r 제곱?
그래.
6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게 밑너비 곱하기 높이.
6 더하기 x.
뿔이니까 3분의 1을 곱한 게 뿔의 부피입니다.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음.
3차함수잖아. 3차함수잖아. 그지? 근데 이건 그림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잖아. 전개를 해주면 3분의 1 파이고, 마이너스 x의 세제곱으로 출발을 하잖아. 그냥 다 계산할까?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36x 플러스 6의 세제곱 이렇게 전개가 돼. 그럼 얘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데 이게 3차 함수인데 그림이 이렇게 진단 말이야. 음수니까 이거 음수잖아. 이 점이 최대값이 잘린다고 이렇게. 극대값을 구한 게 최대값이라고. 알아들어? 이게 왜 잘려 근데? 반지름이 범위가 있을 수밖에 없어. 구의 반지름이 6이기 때문에 이 원뿔의 면, 이 원의 반지름도 6을 넘을 수 없어. 0보단 커야겠고 0하고 6 사이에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 그래서 0하고 6 사이로 이렇게 잘린다고. 거의 이렇게 잘려. 이렇게 잘라야지 문제가 발이 돼. 이렇게 안 되면 문제가 말이 안 돼. 그래서 우린 극대값을 구하면 돼. 극대값을 구할 줄 알겠지? 여기까지.